배열수식 다 잊어먹었지. 배열수식 해봐야 돼. 또 배열수식을 한번 해보고 SUM 함수로 합치는 거 배열수식으로 해보고, 배열수식을 하려면은 Control Shift Enter를 쳐야 되니까 귀찮다. 배열수식으로 안 하고 그냥 일반 함수로 했으면 좋겠다. SUMPRODUCT를 해보는 거야. 그러면서 mod 함수를 활용을 해보는 거지. mod 함수가 어떤 역할을 해주나. 요걸 좀 이쪽으로 옮길까? 여기 두 번째마다 합계를 내겠다. 세 번째마다 합계를 내겠다. 두 번째마다 합계 내는 걸 해볼까? 자, ROW, mod, row 함수에서 얻어낸 값을 이걸로 나눈다. 이 값으로 나눈다. 이렇게 되네. 3으로 해볼까? 3으로 3. 3으로 또 바꿔보자. 3. 그럼 이제 요 0이 되는 것만 더하면 되잖아. 그지? 0이 되는 것만 더하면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걸 논리값을 바꿔야지. 요것이 0이야. 0. 그럼 true가 되겠지? false, true. 자, 여기 true, 이 true만 합치면 되네. 그지? 그럼 요거는 요거, 요거 곱하기 요거. 이 true, false 논리식이 수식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산술식으로 바뀌면은 1과 0으로 바뀌기 때문에 요거 0이기 때문에 그냥 0 곱했으니까 0 되는 거고, 1 곱하면 살아나는 거고. 그래가지고 요것은 sum을 했다 얘기지. 이게 일반적으로 만약에 배열 수식도 모르고 SUMPRODUCT도 모르고 그러면 이렇게 해놓을 수밖에 없는 거야. 이렇게 너저분하게. 근데 요것을 배열 수식으로 하게 되면 SUM 요거 요거 곱하기 요거, 그렇지? 이렇게.
그래서 Control Shift Enter. 요거는 필요 없는 거지. 요거 계산을 여기다 이렇게 해가지고 했던 거 요것은 필요 없지. 삭제해도 상관이 없단 말이죠. 이렇게 요거 곱하기 요거를 했네. 요걸 했어. 근데 실은 이것도 필요 없잖아. 요것도 필요 없네. 요거. 그지? 이건 필요 없어. 요거를 어떻게 하지 그럼? 요걸 어떻게 할까? 여기에 들어있는 수식을 요 부분을 하나 작성을 해야 되겠죠. 요걸 여기서 작성해야지. 어떻게 작성을 하느냐. 이건 필요가 없잖아. 그럼 여기 뭐라고 되어 있냐? 이렇게. 요 수식을 그대로 갖다가 사용한다. 카피. 그대로 갖다가 여기에서 요거 대신에 저 여기다가 자, 이렇게 됐다. 그럼 요거는 논리식이 떨어지는 열이니까 괄호를 쳐준다. 괄호 쳐줘. 괄호를 쳐주고 Control Shift Enter 치면 될까? 어떨까? 답이 나올까? 안 나올까? 응? Control Shift 누르면 돼? 돼? 진짜? 돼? 제로잖아. 왜 그러지? 요것이 지금 여기는 뭐야? B1에서 B24까지 24개의 배열 요소가 들어있는 거 아니야? 24개, 그지? 24개란 말이야. 요것도 24개가 돼야 되는데, 요것을 24개를 만들어야 되네. 요거, row 값이 1 되고 2가 되고 3이 되고 4가 5 되고 이렇게 되는 것을 여기에 만들어야 되네. 그럼 이거 어떻게 만들지? 여기다가 row 함수에다가 이거 매개 변수 뭐 줘야 되나? 매개 변수 row 함수에 매개 변수 주는 거 아니지? 몰라? 이거 해야지 지금. 자, 여기 row 함수 있잖아. 이 row 함수 여기다가 매개 변수를 어디로 주냐면 요걸 그대로 주는 거야. 요거의 row 값을 받아야지. 요것도 배열상수를 만들어야지. 앞에 곱하려고 하는 거하고 개수가 같아야 될 거 아니야. 예? 그래가지고 Control Shift Enter. 뭐 됐다. 여기 들어와. 요거.
됐다. 여기 들어왔잖아. 요거 ROW 함수가 ROW 함수 안에다 매개 변수를 주는데 매개 변수를 뭐 주냐? 요만큼을 주는 거지. 요만큼, 여기만큼. 응? 오케이. 요거 요점이야. 요거 잘 챙겨야 돼. 아, ROW 함수에다가도 매개 변수를 줄 수 있구나. 그러니까 여러 개의 값을 얻어내야 되니까, 그잖아. 요 24개의 값을 얻어내야 될 거 아니야. 요거 같이 곱하려면 이렇게 해서 요거 3개라고 치면 곱하기 할 때 여기도 3개가 돼야 되잖아. 그지? 그래야 요거 곱하고 요거 곱하고 요거 곱할 거 아니야. 응? 그러니까 여기서 ROW 함수에 여기 들어가는 거야. 그 전에 했었는데 이거 그 전에 이게 기억이 안 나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거야. 그게 머릿속으로 기억해서 되는 게 아니야. 이렇게 보면 상식적으로 개념을 알고 있으면은, 아, 함수, ROW 함수가 개수가 이것도 24개가 나와야 되는데 24개 나오려면 요 ROW 함수하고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아무 의미가 없지. 배열 수식에서는. 아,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그럼 요것도 배열의 개수만큼 뭐가 있어야 되겠구나. ROW 함수 결과값이 1, 2, 3, 4 이렇게 쭉 떨어져야 되는데 매개 변수가 없으면은 ROW 함수 어디 어느 열을 가지고 어느 행의 ROW 값을 가져오는지도 모르겠고, ROW 함수에다가 매개 변수를 넣는다는 거. 요거 요점이야. 요거 됐고, 요거 이제 지워. 이거 필요 없죠. 요거 필요 없다. 필요 없어. 그지? 근데 이제 여기서 배열로 control shift enter 치는 배열 수식을 요게 요렇게 넣기가 싫다. SUMPRODUCT 가지고 하고 싶다. 그러면은 요거를, 요 수식을 그대로 복사해. SUM 함수가 갖고 있는 요 수식을, 요 내용을 그대로 복사해 가지고 카피해 가지고 여기다가 SUMPRODUCT, SUMPRODUCT는 배열 수식을 얘는 특별히 알아서 XLNG 돌려준단 말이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그냥 붙여놓으면 돼. 이렇게 여기 붙여놨어. 괄호 닫고 그냥 엔터 치면 돼. 그지? 딱 됐네. 요거 SUMPRODUCT가 갖고 있는 요거를 요 SUM이 함수가 갖고 있는 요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놓은 거야. 그 대신 이거는 control shift enter를 치지 않아도 된다. 그렇지? 아, 모두 그 여기서 요거를 4로 바꿔볼까? 4로 바꾸면 값이 당연히 바뀌지. 이렇게 936, 2로 바꿔볼까?
1, 1775, 1775. 이렇게 잘 된다. 이렇게 5, 50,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지금 몇 개마다 지금 더하고 있는지, 더함의 대상이 되는 게 어떤 것인지 지난 동영상에서 했던 조건부서식으로 색깔을 넣어주면 되지, 이것도. 응? 그러면 아주 좋지. 그것도 마저 해볼까? 그래, 마저 해보자. 조건부서식, 규칙관리, 색위치, 수식 사용, 이거는 요거가 mod 함수, 그 함수에서 이 값, 두 번째 요거, 요 값, 요것이 true냐 0이냐 이렇게 물어본 거지. 서식은 채우기는 빨강으로 해주고 그거는 흰색으로 해주죠. 흰색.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응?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마다 해볼까? 그렇지. 그럼 세 번째 1, 6, 8. 요거 그대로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이렇게. 응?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마다. 오케이. 이렇게 잘 되고 있네. 이렇게 응용하는 거야. 뭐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을 거 아니? 이렇게 이런 식으로 mod 함수라는 거. 지금 mod 함수 했고, 다 요거 응용을 했고, 배열수식 리뷰했고, SUMPRODUCT 리뷰했고, ROW 함수가 매개 변수를 받는다는 거. 요것도 요쯤이야. 요거 잊어먹지 마라. 아, 그렇지. 개수를 이쪽에 곱하는 이쪽 거하고 곱하려면은 이쪽 배열과 이쪽 배열 곱하려면 이쪽 배열의 개수와 이쪽 배열의 개수가 같아야 되지. 그러니까 ROW 단독으로 ROW 이렇게 하면 아무 의미가 없지, 배열 수식에는. 그지? 요거를 요 주소를 얘가 갖고 있는 주소를 얘가 가져와서 거기에 대한 그 행 번호를 알아내야지. 응? 요거 요쯤이네. 요거 이것도 잘 챙기면 돼.